제가 갖다 댈까요 그냥?
어?
<laughs> 갖다 댈까요?
니 갖다 댈래?
네.
어쩔래?
그냥 갖다 대겠습니다.
마이크맨 해라.
오늘 사실 우리 민이 마지막 촬영이죠. 그간 고생했다라고 말을 못하겠습니다. 오케이, 농담. <laughs>
이거 눌러져 있는 거예요? 반갑습니다. 오늘 마지막 촬영 앞둔 민이라고 합니다. 1년 반 정도 있으면서 택배를 진짜 엄청나게 많이 쌌는데 오배송이 정말 많았던 걸로 기억합니다. 그래서 그때가 제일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. 진짜 해서는 안 될 일을 해서. 아무래도 외근 나오는 거 유튜브 <laughs> 참 많은 걸 배워가고 알아가고 하는데 진짜 감사합니다 라는 말밖에 못하겠습니다. <laughs> 너무 감사드립니다. 옆에서 지지해주고 뭐 이끌어주고 뭐 이런 역할도 충분히 하셨기 때문에 저는 솔님한테도 정말 감사하게 생각합니다. 장점은, 단점은 노코멘트 하겠습니다. 7, 8개월 동안 제 유튜브 출연하면서 뭐 좀 많은 거 얻어가긴 하는데 그동안 좋아요, 뭐 구독 꼭 눌러주셔서 감사드리고 앞으로 조금 더 흥했으면 좋겠습니다. 크레이지 화이팅!
프레데터 신어본 적 있어? 진짜로? 아니, 한 번도 없습니다. 아, 한 번도 없구나. 지금 한번 신어볼래? 수고하셨습니다.
정사 한번 하시죠. 끌어치기 한번 하시겠습니까? 밤내기 밤내기. 커피다.
커피?
밤내기. 세팅 다요?
필요하면 나오세요. 가위바위보.
유치원생들 같다. 슬레이트였다. 그렇지, 그렇지. 왜 안 쓰냐?
아, 몰랐네. <laughs> 몰랐네요.
크리스티아노.
CR7.
크리스티아노 했으면 호날두 해야지.
오늘 보조 MC가 요거를 지금 리뷰를 할 예정인데 어때요? 지금 저희가 엘리트 리뷰를 한 적이 없어요.
S 나이키 하이퍼베놈 팬텀 DFFG.
거의 다 왔어, 거의 다 왔어.
아,
Y 나이키 하이퍼베놈 팬텀 DFF.
주무시나요? 땡!
S 나이키 하이퍼베놈 팬텀 3 3 DFFG.
정답!
정답! 와!
적극적인데 S가 갑자기.
S님 돌체라떼 평소에 좋아하신가요?
아, 예, 좋아합니다.
야. 과연?
S 미즈노 레뷸라 셀렉트 MD.
Y Y 미즈노 레뷸라 V3 TF.
Y. 또 중간에 빼먹습니다.
S S S S S S 미즈노 레뷸라 3 셀렉트 MD.
AS.
정답! 아, AS 이것도 뭐야? 축구하죠?
S 나이키 머큐리얼 7 슈퍼플라이 FGMG.
니 집에 가. <laughs> Why?
Y.
팬텀 베놈 아카데미 H.
S 나이키 머큐리얼 슈퍼플라이.
니 집에 가.
Y 팬텀 베놈 엘리트 H3.
정답.
야, 2대2입니다. 2대2. 자, 과연 결승전이고요.
뭐야?
여기서 이기시는 분은 결승전에
Y 나이키 TM4 7 클럽 FG.
정답! 와! 그래도 2대2까지 간 접전 끝에 Y님이 승리하도록 하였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
마지막까지 분발했는데 아쉽습니다.
요즘에 그 어플에서 엠블럼 보고 이렇게 선수 맞추는 거 되게 유행이잖아요. 과연 저희 크레이지11에서 이 축자랄 세 분이 얼마나 잘 맞추실 수 있을지. 근데 우리 민PD 이거 놀러 왔어?
예.
이거 솔직히 민 PD가 하자는 거 아닙니까 이거?
아, 브레멘에서 좀 헷갈려가지고 알고 있었어요.
뭐 네가 하자고 그랬잖아 이거.
괜히 꺼냈네.
자, 요거 좀 헷갈릴 수 있어요. 요거 민PD를 위한 문제예요. 우리 민PD가 맹구입니다, 맹구. 다음!
맹구 내가 맞춰버리겠어. 서울.
서울.
아,
브루노 페르난데스.
와, 정답. 야, 니 뭐하냐 지금.
한 번 늦었어요.
자, 다음 문제.
min.
아, 쉽다.
Y.
min.
메수트 외질.
아,
뭐 무슨 회질?
메수트 외질.
메서트?
메수트 외질. 메수트 외질. M 외질. M 외질.
예,
M 정 외질.
오케이, 오케이, 일단 오케이, 정답.
나이스 나이스.
관리를 해줘야 돼, 사실. 관리란 거는 원래 안 아플 때 해야 돼. 아플 때 관리하는 건 이미 늦었어. 내가 늦었어. 제일 못 맞춘 사람이 뭐 구독자분들에서 뭐 선물 하나 주기.
선물 하나 주기.
네, 안녕하세요. 저 크레이지11에 이제 물류도 하고 블로그도 하고 자수도 한 번씩 도와주는 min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한 번도 안 해봐서 일단 뭐 30번 시도한다는 얘기가 있던데 한두 번은 아마 될지 않을까. 일단 2등?
2등? 그 본인 밑에 누군데?
예? 반발 안 하겠습니다. <laughs>
와, 누가 봐도 낸 거 같은데.
누가 그래요? <laughs> 열심히 하겠습니다. 망작이네요, 망작. 근데 뿌리기보다는 저는 이제 그냥 확률적으로 제트기 하겠습니다. 예? <laughs> 아까 맞을 뻔했는데.
그거 네 생각이고.
일단 사봐야 합니다.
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. 와! 재밌긴 재밌네.
예.
근데 앞으로 연습 좀 해야겠네.
그렇지. 우리가 꼴찌를 안 했으니까 재밌는 거지.
예.